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평택시가 오는 10월 1일부터 화장 장려금을 지원합니다. 평택시는 25일 평택시 화장장려금 지원 조례에 따라 오는 10월부터 화장 장려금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급 대상은 조례 시행 이후인 2019년 10월 1일부터 적용되며 사망일 현재 평택시에 1년 이상 계속 주민등록돼 있는 시민 또는 외국인을 화장한 연고자로 분묘를 개장해 화장한 경우, 다른 법령 등에 따라 지원금을 받는 경우 등은 제외됩니다. 지원금액은 한 구당 화장장 이용료의 70%를 지급하며 금액은 30만 원 이내로 제한됩니다. 신청은 시청 노인장애인과, 각 출장소 사회복지과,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며 화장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신청하면 됩니다. 평택시 관계자는 화장 장려금을 지원함으로 국토의 훼손을 방지하고 화장문화 개선 및 시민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